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염문천자문의 염정삼.
문준혜입니다.
네. 오늘은 열일곱 번째 강의입니다. 오늘 배우실 여덟 글자는 명봉재수 백구식장입니다.
음.
자, 이제 문준혜 선생님께서 글자 설명을 해주시고 구절풀이도 좀 해주시죠.
네. 네.
네.
자, 명봉재수 할 때 명은 울명자, 봉은 봉새 봉자, 아, 재는 있을 재자, 수는 나무 수자.
네. 음. 네.
어, 백구식장의 백은 흰 백자, 구는 망아지 구자, 식은 먹을 식자, 장은 마당 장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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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구절에는 새도 나오고 말도 나오고 그러네요.
네. 네.
네.
자, 구절을 간단하게 먼저 풀이해 보면요.
네. 예.
명봉재수는 우는 봉새가 나무에 있고, 백구식장이라고 할 때는 흰 망아지가 마당에서 어, 먹고 있다.
네. 예. 음. 네. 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글자를 하나하나 설명해 주실까요?
네.
네.
자, 명자부터 보겠습니다.
네.
명자는 울 명자인데요.
예. 네.
왼쪽에 입구가 있고 오른쪽에 새조가 있잖아요.
네.
새가 입을 가지고 하는 행위, 그러니까 뭐 우는 거겠죠.
네. 네.
그래서 원래 의미가 어, 새가 운다는 의미가 이제 본래 글자의 의미입니다.
그렇죠. 네. 예.
어, 고대 글자를 봐도 동일해요.
네.
입구가 있고 오른쪽이 이제 새의 모습을 이제 분명하게 상형한 글자인 거죠.
네. 아유, 옛날 글자를 보면 진짜 새가 부리를 벌리고 뭔가 하늘을 향해 열심히 오는 모습이 진짜 적나라하게 잘 그려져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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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냥 그대로 하나의 그림처럼 새가 우는 모습을 어, 그려냈다.
네. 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네.
이것은 그래도 어쨌든 입구하고 새조자가 합쳐졌으니까 발음 성분이 없죠.
네. 네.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회의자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네.
새가 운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 다음 글자는 봉자인데요.
네.
이 봉자는 봉새 봉자입니다.
네. 네.
일반적으로 봉황새라고 하잖아요. 근데 굳이 제가 이제 봉새라고 한 거는 봉황새 할 때의 봉자는 수컷을 의미하는 글자고 황이 암컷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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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봉자의 소전자형을 보면 가운데 있는 건 새의 모양이 분명하게 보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그 나머지 위에 이렇게 덮고 있는 건 뭐죠?
네. 음, 이 글자가 무릇 범자입니다.
네.
예.
아,
그래서, 어, 범, 봉 조금 발음의 차이가 있지만 이제 이게 발음 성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발음이 통하네요. 네. 음, 음.
그럼 먼저 옛날 자형을 한번 보실까요?
어, 네.
갑골문을 보시면 이게 봉새를 상형한 거니까 새의 모습을 그대로 상형한 것이겠죠.
네. 네. 음,
그래서 상대의 갑골문의 모습을 보시면 새는 새인데 어떻게 보이냐면 위에 관, 뿔 이런 게 달려 있어요.
네. 음, 음. 아니, 그리고 아래로 깃털도 굉장히 화려하게 펼쳐진 모양인데요.
예. 그러, 그렇게 보이죠?
마치 뭐 공작새 같은 그런 거를 확 펼쳐진, 펼친 그런 모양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네네. 맞습니다. 그렇게 이제 화려한 깃털을 가진 새를 어, 상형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새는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 볼 수 있는 새가 아니라 상상의 동물 중에 하나입니다.
어, 네. 네. 아, 네.
우리가 이렇게 상상해서 만들어낸 어, 동물 중에 용에 해당하는 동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 봉새가 또한 상상의 동물인데 아주 세상이 태평하고 또 살기 좋을 때 이런 봉새가 출현한다고 해요.
음. 용이 있고. 네. 어, 네. 네. 아. 그러니까 봉새가 출현하면 역시 잘 다스려지는 세상이다라는 걸 알게 해주는 징조라는 거죠.
그래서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재미있는 글자네요.
네네.
네.
그래서 원래부터 공작과 같이 이렇게 뭔가 깃털이 화려하고 그다음 위에 관을 쓰고 있는 그런 새의 모습을 상형한 글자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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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이제 해석하겠습니다.
네.
자, 그다음 글자는 있을 제자인데요.
어, 있을 제자예요. 굉장히 많이 쓰는 한자이고 우리한테 익숙한데 옛날 자형을 보면 뭐라고 해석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음. 네. 설문 소전부터 보시면 분명하게 두 부분으로 구성됐는데 왼쪽에 있는 게 우리가 재주할 때 제자, 재능할 때의 제자고요.
네. 네. 아, 네. 예.
오른쪽이 흑토거든요.
음. 네.
그게 오늘날의 글자의 모양에서는 약간 그 재주 제자가 비스듬하게 변한 거죠.
음.
위치가.
그러네요.
예.
예.
그래서 오늘날의 있을 제자가 된 거죠.
있을 제자의 해서자형이 되겠다는 거죠.
예, 예.
네.
그렇게 치면은 제자가 발음 성분이 되는 거고 흑토자가 이제 의미 성분의 역할을 하는 형성자가 되겠죠.
네. 네. 아, 의미 성분이 돼야 되는데, 네.
설문해자에서는 이 글자를 존, 있을 존자를 써서 원래부터 어디 어디에 있다, 존재하다라는 의미의 글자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예. 네.
그런데 어, 특이한 거는 상대의 글자로 가보면 이게, 이게 뭘까요?
흑토는 없어지고 그냥 그것만 있네요.
예. 그렇죠. 흑토가 없이 어, 제주 제자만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 제주 제자가 상나라 시대에는 이렇게 어디 어디에 있다는 제자의 의미로도 이제 가차돼서 쓰였던 거죠.
음. 아, 네.
그러다가 서주시기 금문에 가보면 이제 흑토가 첨가가 되면서 오늘날의 글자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된 것입니다.
네. 음, 네. 설문에 의하면 제주제자에 대한 설명이 초목이 이제 처음 생겨나는 모양이다라는 설명이 있잖아요.
음, 네네. 예, 맞아요. 네네, 맞아요.
그것과도 연관이 될까요?
그리고 땅 위에 처음으로 삐죽하고 이제 싹이 올라오는 모습, 예, 거기에서 이제 제자가 시작이 된 건데 그 글자 자체가 어디 어디에 존재하다라는 의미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네. 음, 올라오는 거. 음, 네. 음, 네.
이게 나중에 이제 있을 제자의 발음 성분으로 또는 갑골문의 시대에는 있을 제자를 나타내는 글자로 빌려져서 사용됐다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숫자.
그 다음 글자가 숫자인데요.
예.
우리가 숫자는 보통 나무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네.
이게 나무 숫자인데 설문해자의 소전부터 보시면 왼쪽에 나무가 확실히 보이시죠?
네. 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게 어딘가에서 본 글자인데 왜 주방이라고 할 때 예, 예.
네. 예, 쓰는 이제 성부에도 같이 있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소리를 나타내는 부분이 맞잖아요. 그러니까 형성자죠.
맞습니다. 예, 예.
네.
그 설문 소전을 보면 나무목과 이제 수라고 하는 어, 요 부분이 발음 성분으로 쓰인 형성자로 되어 있고 설문해자에서 이 글자는 모든 심겨져서 자라고 있는 식물의 총칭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나무 숫자로 설문해자에서는 해석을 한 거죠.
아, 네. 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조금 더 앞으로 가보시면 이제 갑골문의 글자, 상나라 때의 글자를 보면 나무는 보이시죠?
네. 네. 나무는 있고 옆에 손인가 본데요?
또 옆에 손이 있죠?
네.
뭘 하는 걸까요?
아마 나무를 땅에다 박고 세우고 있는 모양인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글자는 나무를 심는다는 의미가 애초의 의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 어, 네.
또 광화라고 하는 설문해자 외에 다른 자전에는 정말로 이제 심는다라는 의미로 이 글자를 해석을 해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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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어, 설문에서는 이 글자를 나무의 총칭이라고 했지만 원래, 어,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심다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심다라는 의미가 처음 의미고, 그 다음에 춘추 시기의 글자로 가보시면 뭐가 첨가가 되냐면 콩 두 자가 첨가가 돼요.
어, 네. 네.
그러면 이거는 예, 그렇죠.
이건 아마 소리 부분인 거죠.
그래서 나무하고, 어, 손이 있고 그 밑에 발음 성분이 첨가되어서 분명하게 뭐, 발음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글자가 된 거죠.
네. 음, 네. 네.
그러다가 설문해자의 주문으로 가보면 나무목하고 콩 두 자가 결합이 돼버립니다.
네.
예. 그리고, 어, 이후에 설문소전에서 오른쪽 부분, 발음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가보면 콩 두 자하고 나무목의 일부분이 없어져 버리면서 글자에 이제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없어지고, 음, 음, 변화가 생긴 거군요.
예. 그래서 오늘날의 글자가, 아, 된 것입니다.
어, 음, 네.
그렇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 애초의 글자는 심다가 맞을 것 같고요.
네. 네.
거기에서 시-, 심다, 그 다음에 수립하다라는 의미도 있잖아요.
어, 세우다.
예, 예, 세우다.
네, 이런 의미가 있고, 나무.
그리고 이제 식물의 총칭, 이, 이, 어, 나무, 이런 식으로 의미가 이제 확대가 됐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어, 예. 네. 자, 이제 백자부터 한번 다시 설명해 주실까요?
네, 이 백자는 흰 백자입니다.
네. 네.
그런데 희다는 것은 색깔이잖아요. 그럼 색깔을 나타내는 글자는, 어, 한자와 같이 표의 문자의 경우는 나타내기가 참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음. 네. 그래서 대부분 색깔을 나타내는 한자들은 다른 글자를 가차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 과연 이 흰 백자는 맨 처음에 무엇을 위해서 만들어졌을까?
네. 네. 아.
이 글자를 한번 보시면, 예, 네.
글자의 자형은 굉장히 간단해 보이는데 원래 뭐부터 시작했는지 간단할수록 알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뭘까요? 네.
네.
그래서 광마략이라고 하는 중국의 학자는요, 이 글자를 엄지 손가락을 상형한 글자다.
아, 네. 아, 엄지손가락. 사실 엄지손가락을 잘 들여다보면 요 가운데 요렇게 살이 떠 있는 부분하고 닿는 부분이 이렇게 선이 생기잖아요.
예. 그렇죠. 네. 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엄지손가락이라고 하면 이게 으뜸이라는 그 의미가, 예.
그렇죠. 네. 다른 손가락 중에 가장 먼저다, 이렇게.
그렇죠.
네.
그런 의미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게 백중이라고 할 때요.
네.
형아우라고 할 때에 백자를 생각해 보시면 사람 인자에 옆에 이 글자가 들어가 있거든요.
아, 할 때. 맛백자. 아. 네, 흰백자로, 어, 구성돼 있죠.
그래서 맞이라는 의미가 됐고, 그래서 이 글자를 손가락에 상형해서 맞이를 의미하는 글자 이렇게 어, 변화가 되고 나중에 희다는 의미로 가차됐다.
네. 음, 네. 네. 어.
이렇게 해석을 해요.
아, 요즘 이제 유명한 말로 엄지척 이런 말도 있는데, 그때 이제 처음이다, 으뜸이다 이런 뜻으로 요즘도 잘 사용하는 거죠, 엄지라는 말.
음. <laughs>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 글자가 엄지라는 것을 표현해 줄 수 있는 글자 중에 이 글자가 들어간 글자가 또 하나 있는데요.
네. 네.
예를 들면은 이제 음악 악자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 아.
악자 보시면은 밑에 나무목이 있고요.
밑에 남목이 있고 이제 시- 예, 예, 실로 묶는.
양 옆에 실사가 있죠. 그 가운데 흰백이 들어가 있죠.
왜 엄지일까요?
예. 옛날에 사용한 현악기를 생각해 보시면 손가락을 사용해서 이제 연주를 하니까요.
아. 네. 네.
그때 엄지손가락을 사용한다는 거죠.
네.
음.
아, 엄지로 현에 그걸 고르고 잡고 하니까.
네, 네, 네. 그래서 흰박자는 이렇게 희다는 의미를 나타내는 글자이고요.
네. 아.
그 다음 글자는 구자인데요. 망아지 구자는 딱 봐도 형성자죠.
음, 네.
예, 왼쪽, 어, 네, 오른쪽에 있는 것이 이제, 어, 구절할 때의 구자인데요.
그렇죠. 이게 말이 있고, 예. 네.
이 글자의 서주 시기의 글자 가장 오래된 글자인데요.
네.
거기에는, 어, 구가 아니라 규 어, 할 때, 예, 얽어져 있는 규자로 보이는 그 글자가 있고요.
아, 이렇게 얽겨져 있는 그, 음, 네.
후대에 입구가 다시 합쳐져서 오늘날의 구절을 의미하는 요 글자가, 아, 되었습니다.
아. 저는 옛날 동물을 상형한 글자를 볼 때마다 막 가슴이 뛰는데요.
음. 아, 네.
아까 이제 봉황새나 뭐 이렇게 세조자가 나 울명자에 들어가 있는 것도 그렇고 말마자도 보시면 그 말의 상형이 굉장히 적나라하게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네. 음.
그죠?
맞아요. 예.
예, 머리하고 그다음에 갈기털하고 등하고 발하고 꼬리까지 어쩜 이렇게 작은 그 공간 안에 전체 상형을 이렇게 잘 해놨는지 감탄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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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이제 말이 보이는 것처럼 특징을 잘 살려서 그려놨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이 말 마자와 구자가 합쳐져서 이제 망아지 구자인데,
음. 네. 몇 살 정도 된 말을 망아지라고 하죠?
뭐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정현이라고 하는 한나라 때 학자는 어떤 책에 이제 주석을 달면서 두 살 난 말, 어, 정도를 망아지라고 한다.
네. 아, 네. 네. 아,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놨습니다.
아. 우리도 두세 살 때가 되면 가장 아무 생각 없이 놀죠.
네.
그죠?
<laughs> 네, 어린, 어, 말, 망아지, 예, 구자입니다.
네. 음, 네. 네.
그 다음 글자는 이제 밥식자 또는 이제 먹을 식자인데요.
아, 네. 어, 네.
이 글자도 되게 재미가 있어요.
식자는 도대체 뭘 그린 걸까요?
예, 설문의 소전부터 보시면 이게 여러 글자가 합쳐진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여-, 이 글자가 왜 이제 먹을 식자냐에 대해선 설문 소전만 가지고는 참 찾기가 어려워요.
네. 네. 그렇죠. 예.
상나라 때 갑골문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삼각형이 위-, 있고요.
네. 예. 그렇죠. 예.
밑에는 제 생각에는 그릇 같은 데에 마치 예, 밥이 담겨 있는 것 같은 모습이에요.
예. 역시 먹을 건 그릇에 담겨 있어야 되니까, 네. 예, 밥그릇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양쪽에 이렇게 떨어지는 뭔가가 있죠.
음, 네.
이걸 밥알로 보는 사람도 있고요.
네.
또는 이것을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침을 뚝뚝 흘리는, 예.
네. 아, 먹을 걸 앞에 두고 이제 예, 어, 군침을 막 삼키고 있는 거군요.
네. 그런 걸로 해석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위에 있는 삼각형이 어떤 사람은 이게 사람의 입이다.
음. 네.
그래서 밥을 보고 먹을 것을 보고 침을 흘리는 모습.
네. 예.
그래서 먹는다는 것을 표현한 글자다.
음.
이렇게 해석하는 학자도 있고요.
네. 네.
또는 이 위에 있는 게 그릇의 식기의 뚜껑이다.
음.
그래서 뚜껑 위아래에 식기에 음식이 담겨 있고 뚜껑을 어, 닫을 수 있는 식기를 상형한 것으로 어, 이제 먹을 것을 표현한 글자다.
아. 아, 전체 상형이다. 이렇게 보는 거. 음. 네. 아.
이렇게 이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글자는 이제 먹는 동작으로 하면 이제 먹을 식자 또는 모든 먹을 거리를 표현할 때 이제 그 식자로 어, 사용이 되는 글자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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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그래서 음식이라고 할 때도 이 식자를 쓰면 되고요.
네.
뭐 식사라고 할 때도 이 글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자, 그러면 어, 이번 강의의 마지막 글자인 장자를 이제 설명해 주시죠.
음. 아, 네. 장자. 장자는 이제 마당 장자인데, 마당은 이제 뭐 앞마당, 뒷마당 할 때 그, 그런 공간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고, 글자는 왼쪽에 흑토자가 있고, 오른쪽에 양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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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게 여러 번 나왔었죠.
그렇죠. 예. 탕할 때도 나오고, 예.
예, 예. 탕할 때도 나오고, 양할 때도 나오고, 그래서 이게 발음 성분으로 쓰인 거고, 왼쪽에 있는 흑토가 이제, 아, 의미 성분으로 쓰인 것으로 마당 장자입니다.
예, 양허할 때도 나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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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성문으로 쓰인 겁니다. 아, 네. 네.
일종의 이제 형성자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설문해자에 보면은 이 글자를 제신도야라고 해놨어요.
네.
그래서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뭐 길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때의 도자는 이제 단순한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라기보다는 신에게 제사 지내는 평평하게 닦아놓은 곳 정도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어, 어떤 특정한 행위를 하는, 어, 공간을 표현할 때 이 글자를 이제 사용을 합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조금 넓은 장소일 수 있군요.
네네, 네네, 네.
장으로 하면. 그래서 지금 뭐 시장, 회장, 뭐 상장 뭐 이럴 때에도 장자를 사용하죠.
음, 음. 다 이 장자를 사용을 하죠.
운동장 할 것 없이.
예, 예. 그래서 명봉재수 백구식장이라고 하면 명봉은 우는 봉새, 예, 우는 봉새가 나무에 있고, 근데 봉새는 보통 대나무 열매만 먹는다고 해요.
네. 우는 봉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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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요. 네.
그래서 봉새가 나무 위에 있고, 백구식장 할 때에 흰 망아지가 마당에서 곡식을 먹는다는 게 이게 좀 약간 뜬금이 없잖아요.
네. 네.
시경에 보면 소화의 백구편이 있어요.
어, 네. 아, 백구편이 있군요.
근데 그 전체 내용이 어진 사람을 이제 막 환영하고 우대하는 왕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현자가 백구를 타고 오면 어, 자기는 들어가서 왕에게 이제 알현을 하면서 이제 저, 올바른 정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가 타고 온 백구는 마당에서 곡식을 먹는다.
네. 아, 어, 예, 아,
뭐 이런 식구절이 있어요.
아, 그런 어, 이야기가 있군요.
예. 그래서 거기에서 나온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구절은 우리 지난 강에서와 마찬가지로 훌륭한 임금이 다스리는 세상, 그 세상에서 현인을 우대하고 또 아주, 어, 태평한 시대를 상징하는 이런, 어, 길한 새가 나타나는 이런 좋은 세상을 표현하는 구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음, 어, 네. 네. 음, 음, 음. 아, 네. 그렇군요.
네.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어, 명봉재수 백구식장을 배우셨고요.
음. 네. 네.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여덟 글자는 어, 화피초목 뇌급만방의 여덟 글자입니다.
음. 네.
자, 그럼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염문천자문의 문준혜입니다. 선배의 강압과 협박에 못 이겨 <laughs> 시작한 염문천자문이 어, 회를 거듭하면서 어, 저도 재미가 있고 또 다시 보면 또 재미가 있어서 마냥 신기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격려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셔서 어, 더 재미있게 힘을 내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백이십오 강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대본 쓰고 한 것 같아.
잘하네.
산따지 검은 하늘의 황 집 오집주 얇은 황같이 황.